비밀은 지켜줄 거지?
안녕하세요, 이고올입니다. 오늘 드디어 최초로 S등급 플라틴이 잡혔어요. 계정과 공략 협조해주신 메르세데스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공략을 풀어도 되는 이유는 웬만하면 아무나 따라 못할 거예요. 노아 스펙 보시면은 바로 아실 거예요. 노아 아이템 정보부터 확인해볼까요? 일단 마법력이 62,000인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이템 착용은 그냥 기본 아이템으로 착용을 하셨어요. 한번 쭉 확인하시고, 다음 영웅은 파이. 근데 파이 이게 플라튼은 반각이 안 먹혀요. 근데 쓰는 이유는 이 효과 공격으로 각성 게이지를 깎으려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장비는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줬고요. 다음으로 리. 얘는 조건 영웅이라서 넣어둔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치명타 데미지 버프가 있기 때문에 쓰면 좋죠. 그 다음에 방어력도 올려주고, 장비는 이렇게 방어방어하게 착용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세자르. 세자르 쓴 이유는 패시브에 맞다 보면은 이렇게 아군 전체에게 피해복을 해주는 패시브가 있어요. 아니 어떻게 얘를 채용할 생각을 했지? 아무튼 세자르는 당연히 이렇게 방어방어하게 착용을 해주셨죠, 장비를. 다음으로는 아리엘. 얘도 조건 영웅이죠? 근데 얘는 있어야 돼요. 이 공략에 필수 영웅인데 파이의 확정 속공을 위해 얘를 꼭 채용해야 돼요. 근데 천상계 장신구가 있으면은 얘가 없어도 되긴 하겠죠. 아리엘 장비도 방어방어하게 안 죽더라고요, 해보니까. 플레이어 스킬도 한 번씩 쭉 확인해 보시고 따라 하실 분들은 한번 똑같이 찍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공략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진짜 공략 진짜 잘 짜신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일단 첫 스킬은 심판 대행으로 시작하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이게 노아 변신하려면은 각성 게이지가 빨리 채워져야 돼가지고 이게 중요해요. 처음 스킬 맞는 게. 그 다음에 파이가 방금 효과 공격으로 반격을 쳤죠. 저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일단 노아 스킬을 최대한 쑤셔 넣어요. 노아 스킬이 1순위에요. 그리고 지금 이제 쓸 스킬이 없잖아요. 이럴 때는 파이 스킬 위에 거나 아래 거나 아니면은 세자르 위에 스킬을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플라톤이 각성기를 절대 쓰면 안 돼요. 쓰면 안 되는데 그걸 막아주기 위해서 파이 스킬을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써주면서 효과 공격이 나오면은 각성 게이지가 쫙 깎이는 게 보이시죠? 방금 보였죠? 그 다음에 뿌 스킬은 그냥 빨리 썼어요. 지금 노아 스킬 쿨 타임 맞추려고 한번 써준 거고, 신화 스킬 방패는 초반에는 계속 쓰세요. 근데 위에 보이는 신화 스킬 중에 세 번째 거하고 다섯 번째가 신화 각성 게이지 꽉 채워주는 그거 스킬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만 조심해주면 되고, 노아 변신을 최대한 빨리 해주고 딜을 쑤셔 넣어줘요. 지금 각성 게이지가 많이 찼어요. 근데 이래도 노아 이렇게 스킬 맞아도 다 안 차요.
안전하게. 안 차죠? 되게 조금 차요. 이럴 때 파이 스킬을 한번 써주면 되는데, 근데 이렇게 심판 대행 맞았다. 그럼 파이가 반격을 쳐주면서 각성 게이지를 다 깎아줘요. 이런 식으로 다 깎아요. 필요가 없어. 네, 그 다음에 쿨 타임 살짝 이렇게 노아 스킬 써줘요. 그쵸? 쿨 타임 되게 잘 맞았어요. 써주면서 이제 쓸 스킬이 또 없죠. 노아 스킬이 쿨이니까 세자르 위에 스킬도 이렇게 써줘요. 얘 세자르 위에 스킬 좋은 이유가 힐도 되고 타격기가 아니야. 타격기가 아니라서 그 플라튼 각성 게이지 채워주는 패시브 효과를 최대한 이렇게 늦춰줄 수 있죠. 네, 피도 채워주고 안정적이죠. 네, 노아 스킬 써줘요. 봐봐요. 지금 그 플라튼 각성 게이지가 되게 위험했죠. 근데 다 안 차요. 저거 다 안 차고, 사실 조금 쫄렸는데 다 안 차더라고요. 안 차요. 이때 그냥 파이 스킬 써주면은 아리엘의 확정속공 버프로 인해서 파이가 효과 공격이 100%로 나가죠. 이런 식으로 꽉 찼지만 바로 다 쫙 없어지는 거 보이고, 네, 노아 스킬을 또 써줍니다. 이게 공략 다예요. 진짜 파이 스킬을 잘 써줘야 돼요. 네, 쓸 스킬 없으면 파이를 써주면 되지만 지금 이러면은 파이 스킬 쓸 필요 없죠. 노아 스킬 바로 쓰고, 그리고 이 공략 약간 운빨이 있는 게 노아가 효과 공격이 되게 잘 나가야 돼요. 그게 약간 포인트예요. 쓸 스킬 없으면 효과 공격 또 나와도 되게 잘 나갔어. 네, 파이 스킬 한번 써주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5인궁 맞으면은 파이가 반격 효과 공격을 써주겠죠. 네, 가끔 안 나가요. 반격 100%가 아니라서 가끔 안 나가고 확률이에요. 써줍니다. 방패는 좀 아꼈어요. 최대한 좀 위험할 때 쓰려고. 근데 약간 지금 피가 간당간당하죠. 그래서 한번 써줬던 것 같아요. 지금 효공 굉장히 잘 쳐줘요. 방패 써주고 세자르로 피도 채워줄 겸 쓸 스킬 없으니까 한번 메꿔줘요. 이걸로. 그쵸? 한 마리나 차. 그 다음에 효공이 또 쓰네요. 턴이 돌아와서 지금 평타 치는 거죠. 네, 노아 스킬을 최대한 쑤셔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계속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때려요. 이거 그 플라튼 각성기 안 맞도록. 자, 중요한 부분까지 잠깐 빠른 배속으로 볼게요. 플라튼 게이지 보면은 세 번째, 다섯 번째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 보면은 세 번째 각성 그 신화 스킬이 불이 들어왔죠? 이때 방패 써야 돼요. 지금 쓰고 노아 스킬. 이러면은 플라튼 각성 게이지가 꽉 차요. 보시면은 이제 이 세 번째 신화 스킬을 쓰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꽉 차요. 원래 지금 근데 꽉 차 있는 상태에서 또 꽉 채운 거예요. 근데 방패로 인해서 이 사망 효과가 면역이 돼요. 각성기를 무조건 막아야 돼요. 한 명이라도 죽으면 안 돼요. 이렇게 막아줬죠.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노아 스킬. 이렇게 세 번째 스킬하고 다섯 번째 스킬이 각성 게이지를 꽉 채워주는 스킬인데 이 각성기를 맞으면 안 되겠죠. 무조건. 죽으면 안 돼. 한 명도 죽으면 안 돼. 똑같이 운영 이제 똑같아요. 또 하이로 최대한 막아주면서 각성 게이지를, 네, 노아 스킬로 꾸역꾸역 넣어주면 돼요. 지금 거의 다 죽어가요. 벌써 50% 미만이야. 지금 게이지가 54%인데 이 정도밖에 안 됐죠? 벌써 이만큼이나 때렸어요. 거의 이제 잡는다고 봐야 돼요. 간단하게 계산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또 쓸 스킬 없으면은 세자르 위에 스킬로 한번 휴식 시간 가져주면서 이런 식으로 다섯 번째 스킬도 방패로 막아주면서 쭉 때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고 이 공략 이대로 쭉 가시면 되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쭉 봐보시고 다섯 번째 스킬도 어떻게 막는지, 방패로 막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근데 이 공략은 노아 스펙 안 되면은 절대 못하니까 노아 스펙 나중에 꼭 많이 키워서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저도 지금 노아 열심히 키우고 있으니까 나중에 한번 꼭 해봐야겠네요. 네, 다시 한번 메르세데스님 이거 공략하고 계정 빌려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뿅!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비밀은 지켜줄 거지? 각오는 되었는가? 뭐 제가 되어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쾌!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번엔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건 어때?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번엔
여신의 대행자여, 재앙을 벌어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물러나시지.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건 어때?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신의 힘으로.
이번엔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건 어때?
지체할 필요 없다. 폭주하라!
이런 건 어때? 이번엔
여신의 대행자여, 재앙을 벌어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물러나시지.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이런 건 어때?
여신께 청하나니 구원을 위한 파괴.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핫! 이번엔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요동처럼 경쾌하고 강하게, 그리고 격렬하게. 비밀은 지켜줄 거지? 그럼.